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짱 <laughs>
<laughs> 도경
구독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 네네네네. 바꿔서 한번 해봤어요.
아, 실수. 아, 요즘에 무리를 해서 좀 달렸더니 몸살 온 것 같아.
그렇죠.
목감기로 온 것 같아.
계속 행사 있었잖아요.
계속 행사하고 손님 보고 막 하다 보니까 목감기가 왔어요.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세요.
네.
오늘은 무슨 얘기를 드릴까 하면 아마 들어보셨을 거야. 영혼 결혼식에 대해서.
음, 네, 들어는 봤어요.
언니 들어보셨죠? 경험은 해봤나?
아니요.
못 해봤죠?
<laughs>
한 몇 년 전이에요. 몇 년 전인데 두 가지 사례가 있었어.
어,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 한 팀은 의정부에서 온 팀이었고 한 팀은 송우리에서 온 팀이었는데 의정부에서 온 팀은 그 아드님이 직장 회사에서 뭐 그 근무를 했나봐.
네. 음, 음, 예, 예.
숙직 근무를 했나봐. 숙직 근무를 하다가 돌아가신 거야. 결혼을 안 한 아드님이.
괜히.
응. 근데 사인을 몰라.
오,
부검도 다 해보고 했는데 사인을 몰라.
희한하다.
근데 이 어머니가 여기를 온 이유는 아들의 그 원통함을 풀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사인을 모르고 그러니까 그래서 온 것이 아니라 어머니는 다른 이유에서 오셨어.
예, 음, 예, 예. 결혼식?
아니?
그 아들이 아니라 다른 이유 때문에 온 거예요, 그러면?
그 아들의 원통함 때문에 온 게 아니라니까.
음,
처음에 온 목적이 그 아드님이 컴퓨터를 남겨놓고 갔는데 그 컴퓨터 비밀번호가 있잖아.
네. 예, 예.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다른 데다 의뢰를 하고 했는데도 풀질 못했나 봐. 전문가한테 다 의뢰를 했는데도. 그분이 아는 주변의 전문가니까 그렇게 뭐 <laughs> 해커들처럼 그런 전문가는 아니겠지.
아, 음, 음, 음,
그 나름대로의 전문가라고 했는데 그걸 풀질 못했대.
음.
<laughs> 그래서 여기를 오신 이유가 그 비밀번호를 풀 수 있나 해서.
어, 그 아들 그게 아니라 그 비밀번호 풀으려고.
<laughs> 그래서 아니요, 저는 집 비밀번호를 못 풉니다 그랬어.
<laughs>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가셨어.
음,
가셨는데 왜 그랬냐면 어디 점을 보러 다녔는데 구슬하면은 <laughs> 그 비밀번호를 풀 수가 있다 그랬대.
음, 예. 그런 게 어딨어.
그 아들의 영혼을 실어서 그 비밀번호를 풀 수 있다 그랬대.
어, 아, 네.
어느 만신이. 그러니까 이제 여기저기 이제 다니는 거지.
음,
그래가지고 오신 거야. 오셨는데 <laughs> 난 비밀번호 못 푼다 그랬어.
음,
왜냐면 구슬하라는 소리를 안 했거든.
굿을 하면 풀 수도 있기야 하겠지만 혹시.
뭐 몰라, 나는 그 경험까지는 안 해봐서.
예. 예, 예.
그래서 가셨어, 그분이.
예.
이후에 어떻든 간에 가셨어.
음.
근데 일주일 있다 다시 연락이 오셨어. 일주일 있다 다시 연락이 와서 이제 <laughs> 어떻게 다시 어떻게 오셨어요?
예.
그랬더니 아드님 영혼 결혼식을 시켜주고 싶대.
예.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아니 비밀번호는 난 못 푼다 그랬잖아.
음. 예, 예.
그럼 여기저기 만신집을 많이 다녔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뭐 그쪽에서 영혼 결혼식을 하라 그랬을 거 아니야.
예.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집은 놔두고 나는 <laughs> 아무것도 못 한다고 한 집을 쫓아온 거 아니야.
믿을 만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어머니가 또 영혼 결혼식 이야기를 하니까 그 이제 영혼 결혼식에 대해서 곰곰이 이제 이 어머니하고 이제 상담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예.
그런데 <laughs> 이 아드님이, 그러니까 아드님을 통해서 난 점사를 보는 거지.
예. 음.
영혼 결혼식이고 뭐고 나 결혼시킬 생각도 하지 말라 그랬어.
아.
그 아드님이 나는 평생 결혼을 안 할 거라고 그랬대.
어, 왜?
아니 점사가 그렇게 나왔어.
어.
나이 많은 사람도 싫고 나이 어린 사람도 싫고 나 절대 영혼 결혼식 같은 거 시키지 말라고 그렇게 점사가 나오는 거야.
예. 음. 아, 어머.
그랬어. 그러니까 엄마는 해주고 싶은 거야.
음.
아니요. 아드님이 싫다는데 <laughs> 어떻게 영혼 결혼식을 합니까?
음. 예, 예.
<laughs> 그래서 저는 못합니다 또 그랬어.
음.
그러니까 엄마의 마음은 왜 영혼 결혼식을 그렇게 하지 말, 아들이 죽은 아들이 하지 말라 그래도 하려고 했을까?
어, 뭐가 그 한이 맺힌 게 있나?
<laughs> 영혼 결혼식이라도 해서
예.
그 컴퓨터의 비밀번호를 또 풀고 싶었던 거야.
비밀번호? 아.
아니, 왜 궁금하시죠?
음.
왜 그 컴퓨터에 뭐가 있길래 <laughs> 풀려고 그랬을까?
그렇지.
아들의 그 재산 목록이 거기에 다 들어가 있었던 거야.
컴퓨터 안에.
어. 아들만 관리를 하고 아들이 혼자서 관리를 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 식구들은 뭐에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
음. 아, 아들 재산이.
하여간에 그 어머니 말씀이 그랬어.
예. 예. 예.
어머니 말씀이 많이 이제 아들이 이제 잘 차곡차곡 모았나 봐.
음.
그렇게 성실했나 봐요. 그러니까 성실하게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뭐 모두 장만하고 모두 장만 해놓고 다 해놨나 봐.
어. 음.
근데 가족들은 아무도 모르는 거야. 오로지 그 컴퓨터만 아는 거야.
어.
몰라, 그때 내용이 그랬어.
음.
하여간에 어머니 말씀으로만 그렇게 전달이 됐으니까.
음.
그리고 나서 일주일 후에 다시 왔다 했잖아. 그때 거기 아버지도 오시고 여동생도 오고 그랬어.
음. 어.
여동생도 왔어. 아, 죽으라고 해달래. 영혼 결혼식을.
음.
아, 나 못합니다.
음.
아, 망자가 싫다는 건 전 못합니다.
음. 어.
단 어머니가 그렇게 원이시면은 아드님을 위해서 술 한 상 봐주세요 그랬어.
음.
가는 길에.
술.
술 한 상 봐주세요 그랬어.
응, 응.
아, 그럼 그렇게라도 해주세요 그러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날을 잡아가지고 제물을 차리고 축원을 드렸어.
음, 네.
축원을 드리는데 거기서도 또 그 어머니가 그러는 거야.
음, 음,
결혼식을 시켜주겠다고. 그런데 거기서 또 그래 그 아드님이.
안 한다고.
죽어도 안 한다고. 난 평생 혼자 살다가 가려고 그랬대.
음, 음. 아, 살아생전에도.
살아생전에도. 그랬더니 거기서 여동생이 처음 따라온 거야.
음, 네.
여동생이 막 우는 거야. 여동생이.
어,
여동생하고 한 얘기가 있었던 거야, 오빠가.
아, 뭐, 또 그런 부모한테 말하지 못한 그걸 알고 있으니까 우는 거죠.
뭐였냐면 엄마하고 <laughs> 아버지하고 그렇게 싸웠나 봐.
그래서,
그래서 이 아들은 그 꼴이 보기가 너무너무 싫었던 거야.
음,
지긋지긋했던 거야.
음,
그래서 여동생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나는 죽어도 결혼을 안 하겠다고.
음,
난 평생 혼자 살다 가겠다고.
세상에, 음,
열심히 해서 돈만 벌다 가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
아유, 그게 상처가 됐구나. 그, 싸우고 막 그러는 걸 보면서, 예, 음,
그렇지. 부모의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는 결혼할 이유를 몰랐던 거야. 그랬더니 여동생하고 그 얘기를 했었던 거야. 그러니까 여동생이 그 소리를 듣더니 펑펑 우는 거야.
어, 그렇지 또, 아유, 세상에, 음,
그제서야 어머니가 당신의 죄를 깨우쳤어.
어,
그것 또한 아들의 재산이다. 그 집시고 그거를 알려고 하지 마세요.
예, 음, 그렇지.
그러면은 아들은 꽁꽁 숨어버릴 겁니다. 그랬어.
음,
어머니 꿈속에도 안 나타날 거라고.
음,
어느 우연치 않게 기회가 돼서 그 비밀번호를 풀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고마운 거고, 구집시고 아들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그걸 풀겠다고 돌아다니시냐고.
음, 음, 음. 그 재산을 갖다가 또 그것도 알고 싶어서,
그것 때문에 점을 보러 다닌 거야. 만신집애를 쫓아다니면서.
아들이 서운했겠네.
그렇지. 꽁꽁 숨어버린다고.
그러니까 서운했겠어요.
누가 진짜 뭐 외국에 유명한 해커가 와도 못 풀 정도로 귀신에서 하는 일은 모르는 거잖아.
음, 아유, 그럼요.
그지? 해커의 막 정신 상태를 막 이상하게 해놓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진짜 그 유명한 해커까지 끌어당겨가지고 풀만한 그런 재산을 감춰놨는지 어쩐지도 모르는 거 아니여.
예, 예, 예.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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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나이가 얼마, 그 나이를 내가 알잖아.
음,
그 정도 해가지고 뭐 수십억 수백억을 숨겨놓은 것도 아닌 거거든.
음.
그 엄마의 욕심이었던 거야.
근데 너무 하신 것 같기도 한데, 난 생각이, 예.
그죠? 오죽하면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그걸 또 그렇게 그 재산이 얼마 된지 모르지만 그걸 찾으려고 그렇게 그냥,
먹고 살만해. 그 재산 없어도.
아유,
근데 이제 엄마 말씀은 아들이 또 열심히 벌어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그렇겠지.
그냥 날아갈까 봐.
하나 이제 <clears throat> 그런 예가 있었어요.
<laughs> 예. 음,
이 집에 이제 이런 예가 있었고, 한 집은 송우리 집에 있는데 거기는 이제 교차로에서 교통사고 당해서 돌아가셨어.
아이고, 세상에.
아들이. 근데 거기 동생, 남동생이 온 거야. 형이 돌아가셔가지고 남동생이 쫓아와서 와이프하고 자기 와이프하고 형이 이렇게 점사를 봤으니까 동기간이 이렇게 돌아가셨군요.
음, 음,
그때 당시 그렇게 나왔어.
음, 음,
그랬더니 또 그 동생이라는 사람이 막 울더라고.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와이프도 막 울어.
음, 음,
그러니까 시아주버님이 돌아가신 거지. 결혼을 안 한 시아주버님이야.
음,
동생이 먼저 장가를 간 거야.
아,
그래서 동생이 먼저 장가를 가서 어머니를 모시고 있었어. 형은 총각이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한테 말도 못한 거야. 형이 돌아가셨다고. 그렇게 효자였던 거야.
어머나,
그 동생이 이제 형이 돌아가셨다는 말씀을 어머니가 들으면 충격을 잡수실까봐.
그렇죠.
그래가지고 말씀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얘는 이제 그때 당시 나이가 어렸어요.
음,
그래가지고 쫓아온 거야. 쫓아왔는데 그러면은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기는 영혼 결혼식을 시키자.
음, 음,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어. 왜냐하면 얘네가 올 때 그 다른 데서 그런 얘기를 들은 거야.
음,
영혼 결혼식에 대해서.
음,
그래서 누구한테 소개를 받아서 이화당에 온 거지.
음, 음,
그래서 영혼 결혼식을 해줬으면 하고 온 거야. 다른 점을 보려고 온 게 아니라.
아, 음,
아, 그래요? 근데 영혼 결혼식이라는 게 산 사람 결혼식하고 달라서 그 배우자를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그렇죠.
이것도 산 사람들은 자기네가 눈에 콩깍지가 씌던 뭐 소개를 하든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망자를 찾아야 돼. 남자가 죽었으니까 여자를 찾아야 돼.
어,
신부감을 찾아야 돼. 그럼 연령대라든지 사주라든지 어떤 그게 다 맞아야 돼. 오행이 맞아야 돼. 두 사람 관계에서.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clears throat> 급하게 찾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음,
일단은 그 대주의 뜻을 알았으니까 형님에게 맞는 그걸 찾겠다.
음, 음, 음,
그 기다려달라. 근데 형님은 절대 나이가 많이 어린 사람은 싫어하네요.
음,
그랬어. 그렇게 공수가 나왔어.
어, 예, 예.
아, 그랬대.
아,
나이 어린 여자애들은 젖비린내 난다고 싫어했대.
어,
그랬대. 하여간에 그 형이 동생하고 이렇게 술 한잔 먹으면서 형제지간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럼 그렇죠.
그래가지고 알았다고 이제 기다리겠다고.
음,
그래가지고 이제 뭐냐면 날짜도 잡을 수가 없는 거야. 신부감이 구해져야 날짜를 잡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주변에다 막 수소문을 해야 되잖아.
음, 예.
주변에 돌아가신 처자가 있나. 그래서 수소문을 했는데 금방 나타났다. 희한하게.
어머,
내가 아는 주변에는 없었어요.
예.
제가 아는 우리 이화당 주변에는 없었어요.
음, 음,
그런데 밖에 있었어.
누가 탁 이야기를 듣고 온 거야. 근데 누가 있다고 해서 맞는 게 아니야 절대.
그렇지.
근데 딱 나이 차이도 적당하고 그래서 쫓아갔지.
어머. 음.
쫓아갔는데 내가 아는 집이야 또. 아는 집이야.
음.
어려서 아는 집이야.
예, 예.
그래서 이러이러 해가지고 왔다고 소리를 듣고 왔다고.
음.
그런데 그 신부 쪽 망제의 신부 쪽 집안도 넉넉한 집안이었다.
예.
근데 이쪽은 그런 걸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었어.
어. 아, 시켜줘야 되는구나. 그걸 또 몰랐을 수도 몰랐을 수도 있죠.
그거조차를 몰랐었어. 먹고 살기 막 돈 벌기 바빠가지고 그런 것조차 생각을 못 하고 있었던 때 내가 나타난 거야.
예. 음. 음.
그래서 <laughs> 이러이러한 신랑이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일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신부감이 있다 그래서 소개를 받아서 왔습니다.
어. 음. 음.
나는 한마디로 중매쟁이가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딱 이 엄마하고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음, 음, 음.
이렇게 조용한 방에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엄마는 뭐가 궁금하냐면 비용이 많이 들까봐 걱정인 거야.
예, 예. 음. 어.
그 눈빛에서 그게 나왔어.
어, 돈 많이 들을까 봐.
돈 많이 들까봐. 그래서
음.
어머니는 돈 한 푼도 안 들어가도 됩니다. 그랬어. 왜냐면 그쪽에서 돈을 다 대기로 했어.
음.
신랑 쪽에서.
어.
신부값만 구해달라 했었어.
얼마나 시켜주고 싶었으면 그렇게.
신부값만 구해달라.
음.
그런 마음이니까 신부감이 빨리 구해진 거예요.
아유, 세상에.
그래가지고 한 푼도 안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요?
음.
어머 그럼 해주세요. 그러는 거야.
음.
넉넉한 집안이었는데도.
어, 근데 그렇게 또 딸 결혼시키는데 <laughs> 그렇게.
그래가지고 내가 그 제갓집한테 받은 돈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된다고 명이 떨어졌냐면 가락지 2개를 사라 그랬어.
음. 음. 음.
금가락지. 그래가지고 신부 쪽 엄마 하나, 신랑 쪽 엄마 하나를 끼워드리라 그랬어.
양쪽으로 나눠 갖는 거지.
신랑 신부의 망제가 갖는 게 아니라 신랑 신부의 엄마들이 가져야 된다 그랬어.
예.
그래서 나눠 가져야 된다 그랬어.
어.
사돈끼리 나눠 갖는 거야. 할아버지가 명을 그렇게 했어.
음. 어.
나 이건 또 처음 겪는 공수였으니까.
그러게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쌍가락지를 금방에 가서 주문을 했지.
음. 음.
근데 손가락 사이즈를 내가 알아?
모르죠, 뭐.
근데 여쭤봤지. <laughs> 손가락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어.
<laughs> 이 신부 쪽에, 신랑 쪽에도 알 수가 있잖아.
음. 음, 음.
왜 며느리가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쌍가락지를 주문을 해서 영혼 결혼식을 해야 되잖아.
음. 네.
할 때 사주단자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왜?
어.
똑같아.
아, 영혼 결식도 그렇게 똑같이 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래서 그때 딱 가락지를 넣어가지고 예물로 보내는 거야.
음. 어.
보냈어.
예.
그렇게 했어. 그렇게 해갖고 날짜가 이제 나와갖고 영혼 결혼식을 하는 거야. 그 다음날 그날 이제 영혼 결혼식을 하는 거야.
음.
다 준비해놨지.
네. 네.
다 인형으로 준비하고 막 하잖아요.
어.
예물 예단 뭐 다 준비하고서
음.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꾸는데 여기가
음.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았어.
예.
무지하게 많았는데 옷들을 다 하얗게 입었어.
음.
다.
그러면은 저기 조상들이 오신 건가요?
옷들을 다 하얗게 입고 <clears throat> 머리에다 뭐를 꽂았어, 다들.
아, 머리에.
뭐 하나씩을 꽂았어.
예, 예, 예.
하얀 색깔로 그것도. 어떤 분은 이렇게 깃털 모양으로 꽂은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매화꽃을 꽂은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렇게 건을 쓰신 분도 있고, 옛날 하얀 걸로 다 했어.
어, 음, 음, 예, 예, 예. 어, 어,
여기서부터 이 옷까지 다 했어. 그래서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이 이렇게 구분이 됐어.
하얀 옷하고, 음, 음,
하얀 옷 입은 사람들은 돌아가신 분들, 조상님들, 산 사람들은 우리 일상적인 평복들 입고 그 모습으로 딱 꿈을 꾼 거야.
네네네. 어머, 세상에.
그래가지고 어머, 꿈을 깼지.
네,
어머, 도대체 이거 도대체 무슨 꿈이야?
음,
아, 영혼 결혼식에도 이렇게 조상님이 오는구나.
음, 아,
그때그때 이 집 영혼 결혼식과 저 집 영혼 결혼식에 보여지는 게 달라요.
그렇겠죠.
근데 그 집 꿈은 그렇게
다 오셨어.
여기에 이렇게 특이한 게 그거야. 여기에 꽂은 게 쓴 게 다 달랐어.
어, 음. 그 옛날에 좀 이렇게 그 좀 이렇게 벼슬이나 그런 게 있고 그런 집이 그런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어, 남자 쪽의 집이.
그러니까요.
음, 음,
옛날에 뭐 정승들 뭐 이제 그런 높은 자리에 계신 분들이 많았구나.
음. 남자 쪽의 집이 옛날에 그랬어. 그 집안이.
그래서
어, 이 여자 쪽의 집은 그러지 못했고.
음,
그러니까 남자 쪽에서 한마디로 아들이 마음에 든다고 하니까 이제 모시고 온 거지.
음, 세상에.
신부를. 내 돈을 다 대고서라도 모시고 온 거지.
어, 아우, 나 막 여기가 막 소름 돋아.
예, 그러한 이제 영혼 결혼식을 제가 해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짤막하게 이야기하지만 먼저 집과 두 집의 사례가 있는데, 어?
예. 음,
여기는 영혼 결혼식을 해달라고 해도 안 된다.
음,
망자가 싫어하면 못하는 거야.
음, 그렇죠.
망자가 싫어하는 거 억지로 끌어다가 붙여줘봐.
뒤집어지면 어떡해요? 뒤집어지면 또.
뒤집어지는 거야, 그거. 그 집이 뒤집어지는 거야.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만신이 욕심을 내가지고 영혼 결혼식 해야 된다고 하면 그 만신도 뒤집어지는 거야.
음. 아유, 그럼요. 괜히 싫다는데 왜.
어, 산 사람들도 마음에 안 맞는 사람하고 결혼해봐봐.
예. 음.
쳐다보지도 않아, 첫날 밤부터.
아유, 그럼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서 막 살면서 막 난리가 나잖아요.
어,
집안 박살나는 거야. 똑같아. 더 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두 번의 요런, 그때가 이제 왜냐면 기간이 그렇게 멀지가 않았어요.
음,
요일하고 요일하고.
음.
아들들이 다 돌아가신 거지.
네네. 아유, 안타깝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영혼 결혼식을 하고 그 집에 간 거야.
음, 예.
어머니한테 이제 말씀을 드려야 돼. 영혼 결혼식 끝날 때까지 말씀을 드리지 말자 그랬어.
음. 아유, 어떻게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그동안에 이제 아들 물건이 그대로 다 있었던 거야.
그렇죠.
왜냐면 움직일 수가 없었던 거야.
어, 엄마가 알까 봐.
어머니가 계셨기 때문에.
예.
그래가지고 쫓아가서 이제 어머니 상황을 보고 제가 이제 이러이러해서 집안이 좀 편치가 않다 그래서 어머니 제가 들어왔어요.
음. 음.
아드님하고 며느님이 얘기를 저를 찾아와가지고 좀 이렇게 집안 좀 단둘이 좀 해달라고 해서 왔어요.
음.
그랬더니 어이구 그러냐고 하면서 내 손 꼭 붙잡는 거야.
음. 네.
그래가지고 아들 장가 갈 때 주려고 이불을 해놓은 게 있었어.
음.
어머니가 탁 저기 저 뭐야 장롱문을 딱 여는데 이불 채가 있는 거야.
어. 음. 예.
그래가지고 어머니 이거 이 집에는 지금 필요 없으니까 이것 때문에 동토가 났다고. 동토라고 하면 알아?
음.
그 옛날 어머니들은.
어, 맞아, 맞아.
그랬더니 아 그러냐고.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싸다가 잘 정리할게요.
음. 음.
그랬더니 어머니가 또 그러래. 자기 아들 장가 가려고 준비해 놓은 거잖아요.
어. 그 동탁을 한다 그러니까.
동토가 난다니까 싸주시는 거야.
음. 예.
그래가지고 이제 며느리가 이제 아들하고 나를 내 뒤를 쫓아다니면서 다 끄집어낸 거야.
음.
아들 물건.
음.
아, 알잖아.
그렇죠.
며느리하고 아들은 그 큰 형님 그 물건을 아니까.
예. 음.
그래가지고 다 끄집어내갖고 한 차를 실어왔어, 한 차를.
음.
아, 쓰레기만 몰아온 거지.
세상에. 음.
그래가지고
태워줘야 되니까.
그래가지고요. 솜이불은 아깝잖아요. 그 새 건데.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수소문 해가지고 솜 틀어가지고 이불 만드는 그 때가 있었어.
음. 네네. 예, 예.
얄팍하게 옛날 목화솜 좋은 걸로 만들어 놓은 거야.
옛날엔 그랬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저쪽에 보내가지고 이불 해서 필요한 쓰라고. 그거는 누가 덮던 이불이 아니니까.
음. 그렇지.
내가 또 방편을 다 했잖아요.
음.
그래서 무리 없어, 그거는. 그런 거는.
어.
방편 다 하고 귀신 따라 붙는 거 아니야.
음. 음.
그런데 뭐 그런 거 저기 잘못 들어오면 귀신 따라 붙는다고 하는데 그럼 만신이 잘 감지를 해서 소할 건 소하고 아까워서 저기 할 거는 만들어서 새로 새로 다 만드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 사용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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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거는 그건 내 생각일지 모르지만 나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움직이지.
그렇구나. 어. 그걸 쓴 사람들이 이상 없으면 그 판단이 맞는 거죠.
아, 그럼 여태까지 이상 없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한테 이제 싹 정리를 하고 나왔잖아.
예.
그리고 또 들어갔어.
어.
예, 그날은 정리하는 날이고 또 들어가가지고 이제 아들하고 이제 며느리하고 다 이제 있는 상황에서 어머니 이렇게 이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예, 예. 음. 음.
아드님 며느님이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서 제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동안 이렇게 영혼 결혼식도 하고 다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어.
음.
그랬더니 어머니가 감지는 하고 계셨던 거야.
음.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고.
이렇게. 어.
감지를 하고 계셨는데 어머니가 말씀을 못 하고 있는 거야.
그렇죠.
분명히 이상한 기운이 감도는데 집안에서 아들도 그렇고 며느리도 그렇고 얘네가 이상한 거야.
음. 음.
그런데 이제 원체 효자야. 아들도 그렇고 며느리도 그렇고 얘네가 나한테 말 못할 일이 있나 보다.
음, 음,
말 못할 일이 있었나 보다.
음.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야.
아들 일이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뭔 어려움이 있나 그렇게 생각을 하셨구나.
그렇지? 근데 아들은 연락이 안 되고 와야 될 때 오지도 않고 얘가 그런 애가 아닌데 효자라 그랬잖아.
그, 어, 그렇지. 음, 그러니까, 예, 음, 아유,
둘도 없는 효자라 그랬잖아. 이 집안 아들들이 며느리까지. 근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얘네한테 물어볼 수는 없고 기다리고 있었대. 그래서 엄마가 눈물을 이렇게 쪼르르 흘리시더라고.
세상에, 그렇죠.
그래서 아유, 우리 아들이 며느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보살님 덕분에 결혼식까지 했다니 저는 이제 여한이 없습니다.
음, 어, 음,
내 살아생전에 우리 아들 장가 가는 거 보고서 죽는 게 원이었었대. 왜 둘째 아들은 결혼을 했으니까.
음, 결혼했으니까,
근데 죽어서라도 영혼 결혼식을 했으니 이제는 여한이 없다고 딱 수긍을 하시는 거야.
어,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어머니 손을 이렇게 붙잡아 드리면서 그랬어.
음, 음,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제가 잘 빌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머니 걱정, 이것 때문에 마음고생하지 마세요. 어머니 건강 추스리세요.
음, 음,
그래서 이 아들 며느리가 얼마나 지금 잘하고 착하냐고 좋은 며느리 봤습니다.
그럼, 음,
그리고 돌아가신 신부도 좋은 며느리 얻었어요.
음,
그 집안도 내가 잘 아는 집이니까.
그렇지.
인성이 뭐 나쁘지 않은 집안이야, 그 집안이.
음, 네네,
그리고 또 돈은 돈만 많이 열심히 벌었지. 근데 그 돈 자기 돈들 안 돼.
음,
안 돼. <laughs> 그 잘 아는 집안이니까. 그래서 그런 집은 제가 잘 아는 집안하고 어떻게 소개를 받아서 잘 이렇게 결혼식을 했으니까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음,
그렇게까지 이야기했더니 어머니가 또 다시 내 손을 꼭 잡아주더라고.
아유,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내 손을 꼭 잡아주면서 우리 아들, 응? 우리 아들 며느리 정말 이쁘고 착하다고 보살님을 만나서 덕분에 고맙다고 또 그렇게까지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그러한 이제 경험을 했었지.
음,
그래가지고 그 뒤로 영혼 결혼식에 대해서 내가 손을 안 대봤어. 손을 안 대봤어.
그때 그게 마지막,
예, 그게 그때 막 진짜 성대하게 치러드렸지.
음,
그리고 나서는 뭐 요즘에는 그렇게 영혼 결혼식이라는 그런 개념이 많지는 않아요. 이제 누가 뭐 만약에 뭐 하라고 하면 하겠지만은 굳이 저는 지금 영혼 결혼식을 안 하고 있어요. 뭐 또 인연이 돼가지고 그런 행사를 또 치를 수도 있겠지만 그때 제가 이렇게 그 두 가지의 예를 경험을 해서 이런 집도 있고 이런 집도 있다라는 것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네. 또 이제 목이 지금 많이 잠겨가지고 목소리가 정확히 전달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
저도 그래요, 저도.
가라앉았죠? 요즘에 난리야. 환절기 감기. 근데 이제 에어컨은 끌 수 없고, 어제 또 비가 억수로 쏟아져가 습도가 높으니까 막 에어컨 선풍기 틀어놔야 되잖아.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그죠?
영상 찍을 때 기침 소리 잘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예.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예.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불 이제 덮고 주무셔야 돼.
그럼요.
그래야지 감기 안 걸려.
네.
이불을 덮고 자도 감기가 걸려.
아니 좀 차내고 있다가 또 해다 뭐 하면 또 해다 바람을 안 쐴 수는 없고.
그래요. 다음에는 즐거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참 또 뜻깊은 얘기 들었어요.